장치는 없어요.
없습니다. 오십 퍼센트만 받고 나머지는 소송을 해야 되는데 소송에서 받을 확률은 거의 제로에 수렴하고, 이거를 제가 한번 여쭤봤어요. 공정거래위원회 쪽에. 이거 되게 위험하지 않습니까?
예. 이 상조 업체 업종 자체가
네, 그러면 이 안으로 법으로 들어오게 해서 막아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했는데 이것도 지난한 역사가 있습니다. 원래 상조라는 게 부산에서 이렇게 개 비슷하게 모여 있다가 그게 점점 발전해서 산업으로 올라오게 됐는데, 그러다 보니 그럼 이걸 누가 어떻게 보호할 것이냐를 두고 격론이 있었어요.
음. 예. 음. 예.
금융으로 봐야 된다. 그러니까 금융감독원에서 감리 감독을 해야 된다는 의견이 있었고, 아니 근데 또 이걸 금융으로 보긴 좀 어렵지 않느냐.
음.
그러니까 피해자, 소비자 피해 위주로 봐야 되지 않겠냐라는 격론이 부딪히다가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맡기로 했고, 이걸 만약에 예금자 보호법이나 이런 걸로 보호를 하려면 법안이 바뀌든지 해야 됩니다.
음. 예. 그러니까 금융이 아니니까.
네.
그래서 공정위도 또 퇴직 직원들 여기로 자꾸 가고 그러더군요. 그러니까 이 업종 자체를 막을 수도 없는 거예요, 그죠?
음, 거기에 대해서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김현우 소장님, 티디에프라고 하는 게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네, 기사
티디에프가 뭐예요? 이게 금융상품이죠?
네, target date fund입니다. 그냥 일반적인 펀드의 하나인데 타겟 데이트, 그러니까 날짜를 정해놓고 뭐 정해놓고 뭔가를 하겠다 이건데 해당 날짜가 되면 주식이나 채권 비중을 조절해 가서 주식 비중을 좀 줄이고 안전한 자산을 늘리겠다, 이런 펀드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티디에프 같은 경우는 은퇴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뭐 노후 준비하는 사람들, 그런 자금을 이걸로 굴리셔라 라는 건데요.